포켓몬고 서비스가 국내에 제공되자 부산 시민공원에 아이들이 몰려와 이곳저곳에서 게임을 즐기고 있다. 아이들과 함께 포켓몬고 게임을 하고 있는 특별한 노인 한 분이 있다.
방금 그대로. 지금 하세요.
권태출 어르신이 어디를 가시려는지 점퍼를 차려 입는다. 카메라를 들고 찾아간 곳은 연산동 고분군이다.
오늘 연산동 고분을 보충 촬영하러 왔습니다.
권태출 어르신은 취미생활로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다.
됐어요.
촬영할 영상을 미리 꼼꼼하게 메모해서 촬영을 하고 있다.
산이 맹 요렇게 있었는데 있잖아요. 뭐 우리 맹 산책로 정도. 예.
봉은.
봉은 그렇게 나지막하겠어요.
자, 공부하는 걸로 합니다.
권태출 어르신이 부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사람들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있다.
가만히 지금 카메라는 내놔주세요. 왜냐하면 지금 배우는 거니까.
회원들의 다큐 제작을 돕기 위해 구성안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다.
촬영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게 돼서 아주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우리 이 단원들이 이 초보자도 많고 이래서 초보자들한테 이 다큐 제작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우리 자체적으로 구성한 교육을 하게 됐습니다.
어르신은 부산 시청자 미디어 센터 빅프레임 영상 제작단 단장을 맡고 있다.
이마 자르겠습니까? 그 다음에
권태출 어르신도 5년 전부터 이곳에서 다큐멘터리 제작을 배우고 있다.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이게
나중에 편집하실 때 얼마만큼 가가지고 나르시면 되는 편집 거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구성안뿐만 아니라 촬영 기법과 편집까지도 가르치신다.
다큐에 대한 거 선임자로부터 이제 편집하는 거라든가 다른 걸 배우고 있습니다.
좀 배운 사람들 어려운 점은 있죠. 이게 원래가 프리미어 이게 좀 어렵습니다. 편집하는 게. 그래서 초보자들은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 중에 또 잘하시는 분이 또 옆에서 도와주시고 하니까 그런 대로 뭐 잘하고 계십니다.
어르신은 16년 전 부인과 사별하고 부산에서 혼자 살고 계시다. 슬하에 일남 이녀를 두었는데 아들과 딸은 결혼해서 구미에 살고 막내딸은 서울에 살고 있다. 오늘은 민족의 명절 설날이다. 해마다 설과 추석 명절에는 아들, 딸이 살고 있는 구미로 올라가 명절을 같이 지내곤 한다. 오늘도 무궁화 열차에 몸을 싣고 설을 세러 가는 길이다.
자기야 일어나. 자, 차려. 니 세뱃돈 줘. 자, 아버님께 세배.
왼쪽부터 사위, 큰딸, 아들, 며느리, 막내딸이다. 막내딸은 서울에서 내려왔다.
할아버지에게 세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외손자, 외손녀이고 제일 어린아이는 친손자다.
자, 안고.
아니 지포 그 지포락 하고 샀냐고 물었잖아. 산 거야 이렇게 했잖아. 아니라고? 근데 뭐 줬지?
이번 설은 날씨가 추워서 야외로 나가려던 계획을 바꿔 온 가족이 탁구장으로 발길을 옮겼다.
한테 오.
아들, 딸, 며느리, 사위, 손자, 권태출 어르신 가족 모두가 다 한자리에 모였다. 이틀간의 설 명절을 가족과 함께 보낸 어르신은 집에 돌아오기가 무섭게 또 촬영 준비를 하고 집을 나서신다. 카메라를 메고 찾아간 곳은 경남 양산시 원동면 매화꽃 향기가 가득한 순매원 언덕이다.
권태출 어르신도 한자리 차지하고 카메라를 설치한다. 한쪽에서는 가수 두 분이 노래를 부르며 백혈병 어린이 돕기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 권태출 어르신도 1,000원짜리 두 장을 모금함에 넣는다. 매화 향기 따라 가족과 정겨운 이들은 매화나무 아래 자리를 잡고 있다. 권태출 어르신은 봄을 찾아온 사람들과 잠시 이야기를 나누고 촬영을 시작한다.
봄이 오는 언덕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다큐멘터리를 한 개 만들기 위해서 여기 원동, 양산시 원동면 매화 마을에 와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눈 뜨자마자 오늘도 컴퓨터부터 켠다.
부산의 중심지 사도에서 1km 남짓한 곳에 삼국시대로
제작 중인 다큐멘터리 도심 속의 고분군 편집을 하려는 것이다.
부산 1동 최민준.
얼핏 봐도 편집이 상당히 진행된 것으로 보인다.
옛날 이 땅의 주인이었던 백제삼국 왕들을 추모하고 부산 연산동에 고분군이 있습니다. 이 고분군은 1500년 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18개의 고분이 있고, 근데 이 고분군을 부산 시민이면서도 잘 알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분군을 어떻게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알릴까 생각한 끝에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알리고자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
부산 도심 한가운데 고분군이 있다니 믿어지지가 않는다.
연산동 고분군에서는 토기류가 대부분으로 뚜껑 있는 굽다리, 고배 굽다리. 연산동 고분군 다큐 제작이 지금 마무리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라도 마무리해서 KBS 열린 채널에 보내려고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혼자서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가 그리 쉽지 않았을 텐데 어려움도 많았을 것 같다.
처음에는 어려움이 많았었죠. 이런 것도 뭐 편집이라든가 이런 거 뭐 처음 하다 보니까 한 두 달씩, 석 달씩 걸려가지고 겨우 하나 만들어내니까 방송도 안 되고 할 때는 뭐 좌절감도 느끼고 막 그만두려고도 몇 번 생각했었죠. 그러다 또 뭐 별로 취미생활이 마땅치 않고 그래서 또 하고 또 시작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한 서너 번 그런 고비를 넘긴 것 같습니다.
5년여간 영상을 만들면서 많은 어려움도 있었지만 보람도 컸다고 한다. 그동안 방송된 작품만 20여 편이 되고 부산 시민영상제, 부산 실버영상제, 부울경 시청자 참여방송 대상 등 각종 영화제에서 크고 작은 상을 많이 받으셨다고 한다.
네, 상장 쫙, 쫙, 앞 쫙 펴주세요. 네.
제11회 부산 시민영상공모전에서 우수한 내용과 참신한 아이디어로 최우수상 수상자에 선정되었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6년 11월 24일 사단법인 부산 영상포럼 회장 조용복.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무대 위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기쁨은 선거가 끝나고 우리 또 밖에서 행사장에서 함께 기쁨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이분의 수상, 네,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수상 여러분께서
네, 우리 시의원이시기도 하시고 또
상태 자유주제 영상부문 장려상 권태출, 작품명 끝나지 않은 전쟁. 이하 내용과 달라졌습니다.
제2회 때에는 우수상을 받았는데 이번에 장려상을 받았지만은 그래도 큰 이 대회에서 상을 받는다 하는 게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상태 자유주제 영상 부문 대상 장산 노인복지관 실버 영상 제작 동아리.
오늘은 지난번 KBS 열린 채널에 보낸 도심 속의 고분군이 방송되는 날이다. 권태출 어르신은 일찍부터 텔레비전 앞에 앉아 방송이 나오기를 기다린다.
도심에는 언제나
약속된 시간이 되자 권태출 어르신이 만든 도심 속의 고분군이 텔레비전에 나오기 시작한다.
중심지 연산동 교차로에서 직선거리 1km 남짓한 곳에 삼국시대로 추정되는 고총 고분이 늘어서 있다. 이날 이 땅의 주인이었던 거칠상국 왕들을 추모하고 지역 주민의 안녕과 발전을 기원하는 광명제를 지내고 있는 것이다.
지난번 그 도심 속의 고분군이라는 주제로 다큐를 만들어 가지고 그 KBS 열린 채널에 보냈거든요. 그게 오늘 그 방송을 해준다 해서 지금 <laughs> 보고 있습니다.
해원정사 주관으로 열린 이 제사는 연제 구민들과 연제자치단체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유교와 불교 두 가지 의식으로 제사를 지내고 있다.
권태출 어르신은 우리 주변의 소소하지만 특별한 이야기거리를 찾아 오늘도 길을 나선다.